자, 선우는 만남, 연애, 결혼에 도움이 되는 정보를 많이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한번 흘려보내기에 정말 아까운 영상들을 다시 소환해서 보는 시간, 바로 화제 영상 시간인데요. 영상부터 바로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여러 가지 일들로 인해서 이 결혼 비용을 생각보다 저축을 많이 못했다. 그러니까 내가 어떤 여성을 만나면 그 여성이 요구하는 결혼 준비 자금을 어, 마련할 수 없고.
네, 바로 저희 대표님이 직접 상담을 하신 분이더라고요.
네.
남성이 삼십 대 후반에 대기업에 다니는 분이에요. 키도 아주 크고 백칠십팔에 훤칠한 호남형이고, 뭐 인서울 대학 졸업했고, 뭐 대기업에 지금 근무, 과장급으로 근무하고 있고, 연봉도 그렇다 보니까 이제 팔천만 원 이상 되고, 여기까지 조건을 보면 굉장히 좀 무난하게 잘 소개도 되고 결혼도 할 수 있는 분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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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근데 이제 이분의 이제 뭐 본인 스스로의 고민이죠. 결혼 자금이 부족한 상황인데, 슬기 씨는 이런 상황이라면 결혼할 남성이 어떠시겠어요?
음, 음.
아니면 내가 소개팅을 할 남성이 이 정도의 어떤 상황이다 하면 어때요?
음, 지금 이렇게 봤을 때는 굉장히 열심히 살아온 분이어서 긍정적으로 볼 것 같은데요.
음.
뭔가 결혼 상대로 딱 보면은 뭐 이분이 어느 정도로 자금이 부족한 건지 뭐 각자 사람마다 생각하는 그 자금의 정도가 다르기 때문에 조금 말씀드리기가 좀 애매하긴 하지만 저는 뭔가 보면 이분이 어떤 마인드를 가지고 있는지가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음. <laughs> 네. 그쵸. 네. 음. 음.
뭔가 지금 나는 이런 준비가 안 되어 있더라도 뭔가 난 이런 계획과 실행력이 있어 라고 얘기를 하면서 뭔가 상대에게 믿음을 주고 조금은 자신감 있는 모습을 보여주면은 충분히 결혼도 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음.
음.
네. 근데 요즘에 어, 저희도 이제 회원들 가입하시면서 이제 본인의 자랑처럼 얘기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뭐 내 소유의 집이 있다, 이런 얘기들 많이 하고, 뭐 서울에 자가가 있냐 없냐 이런 얘기들 되게 많잖아요.
음. 그쵸.
근데 사실 저희 회원들 보면 뭐 물론 자가를 소유하신 분들 되게 많기는 해요.
음. 음.
근데 이게 평범한 어떤 그 상황에서 본다고 하면 그러기 정말 쉽지 않거든요. 그렇죠?
그쵸.
지금 사십이 아직 되지 않은 나이에 뭐 정말 서울의 집값은 천차만별이긴 하지만 뭐 수억에서 수십억에 달하는 어떤 집을 마련하고 가지고 있기란 정말 쉽지 않은 건데요.
음. 네.
근데 이제 요즘에 전반적으로 어떤 이제 본인 소유의 집이 있냐 이런 문제, 그리고 이제 결혼 자금이나 이런 문제 때문에 남성분들이 이제 결혼을 하는데 많이 부담을 느끼는 건 사실인 것 같아요. 이제 결혼이 좀 늦어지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경제적인 부분 때문에 얘기를 하는 경우들도 굉장히 많잖아요.
아.
그러니까 이분뿐만이 아니라 정말 누군가를 만나서 결혼을 하고 싶은데 이 부분 때문에 좀 결혼이 어려워서 고민을 하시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음. 음. 네, 진짜 결혼 비용이 사회 문제가 되고 있기도 하고요. 뭔가 아직까지도 그래도 남자는 집, 여자는 혼수 이런 구분이 어, 남아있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뭔가 문제 해결에 도움이 계속 안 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그래도 많이 바뀌기는 했어요. 요즘 분위기가 저도 제 주변에 결혼하는 뭐 분들이나 아니면 이제 저희 회원들을 봐도요.
음. 네.
뭐 예전에는 뭐 약혼식은 여자가 뭐 비용은 대고 뭐 이런 거 있었잖아요.
아, 네.
뭐 예단이나 뭐 혼수나 뭐 이런 것도 뭐 어떻게 분담하고 이런 어떻게 뭐 규칙 같은 것들이 있었는데 그게 정말 많이 없어진 것 같은 느낌이 많이 들고요.
음. 네. 음.
아무래도 이제 집을 마련하는데 많은 비용이 들다 보니까 요즘에는 그냥 다 같이 하는 분위기?
네.
가 좀 많은 것 같아요.
오.
뭐 누가 더 많이 보태고 적게 보태고 할 수는 있지만 그래도 서로 같이 뭔가 부담을 해서 하는 그런 분위기들이 되게 좀 많아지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진짜 같이 결혼을 하는 건데 이거는 네가, 이거는 내가 막 이런 식으로 너무 딱딱 나눠서 하는 거는 바람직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함께 하는 거니까 좀 더 현명한 방법을 찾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음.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이제 회원들을 <laughs> 보면 이제 아무래도 이제 결혼정보 회사는 뭔가 이렇게 상대의 조건을 보고 만남을 한다라는 생각들을 많이 가지고 오시고 특히 이제 여성분들 입장에서는 뭔가 더 준비되어 있는 남성을 만나고 싶은 욕심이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그쵸.
<laughs> 그렇다 보니까 여성이 뭐 경제적으로 내가 준비되어 있다 하면 어 뭐 그럼 남성은 좀 없어도 돼?
음.
이런 게 아니더라고요. 내가 이만큼 있, 있으면 남성은 적어도 나보다 그 이상은 뭔가 가지고 있거나 준비가 되어 있어야 돼.
음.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사실은 더 많은 것 같기는 하거든요.
그쵸.
네.
맞아요.
근데 그래서 이제 여성분들이 조금 뭔가 이렇게 양보하는 경우들이 좀 있기는 해요.
네.
그러니까 나랑 나이 차이가 어느, 어느 정도 있으면 남성이 그 나이만큼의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는 것 같고요.
음. 음.
나랑 뭐 비슷한 또래이거나 혹시 이제 나보다 나이가 조금 어리거나 이러면 나보다 경제적인 상황이 조금 못해도 뭐 예, 상관없다.
음.
뭐 이해를 할 수 있다. 뭐 이런 생각들을 또 가지고 계시기도 하더라고요.
음. 노.
그래서 대표님이 이분에게도 그런 조언을 하셨더라고요. 영상에 보시면 어, 여성과의 어떤 나이 차이를 포기해라 <laughs> 이런 얘기를 하셨는데 만약에 본인이 이런 경제적인 상황이 준비되어 있지 않은데 어, 결혼을 위해서 그럼 이제 여성의 도움이 필요할 수밖에 없잖아요.
네. 아. 그쵸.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쁘고 어린 여성만 만나려고 한다 하면 그런 여성 입장에서는 굳이 또 뭐 이렇게 준비가 좀 덜 되어 있는 남성을 만나고 싶어 하진 않을 거기 때문에 여성의 어떤 나이를 좀 포기하고 뭔가 이렇게 내 손을 잡아줄 수 있는 남성에게 먼저 이렇게 손을 건넬 수 있는 그런 여성을 만나보도록 이제 권하고 계셨고요.
음. 네. 음.
사실 이제 이후에 남성이 저희가 실제로 이제 소개를 했는데요.
음.
뭐 남성이 원하는 조건도 사실은 예, 대표님의 어떤 생각과 크게 다르지 않았어요.
어, 네.
그래서 이분, 네, 아직 뭐 저희 통해서 뭐 결혼까지 되신 건 아니지만, 네, 그 조금 이제 나이 차이는 적더라도 어쨌든 이제 남성의 이런 상황을 이해하고 경제적으로 같이 뭔가 결혼을 준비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여성분들을 위주로 해서 그렇게 이제 소개를 받고 있습니다.
네. 어.
네, 꼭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근데 이분뿐만이 아니라 아까도 많은 분들이 이런 고민을 하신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회원 중에요.
네.
어, 삼십 대 중반의 남성이 계셨는데 이분이 취업을 좀 늦게 한 거예요. 그래서 이분도 직장은 이제 그래도 괜찮은 직장에 들어갔는데 그 취업이 좀 늦어지다 보니까 결혼 준비가 좀 덜 된 거죠.
음. 네.
뭐 본인의 집이 있다거나 뭐 결혼 자금을 많이 모아놓거나 이러지 못한 상황인데 그 여성분 한 분을 소개했는데요.
그쵸. 음.
이분이 이제 어머니가 가입하셨거든요. 근데 어머니가 좀 잘 살아요. 댁이. 그러니까 여성의 집이.
음.
그러니까 엄마, 어머니는 어, 남성의 어떤 재력보다는 그냥 직장이 반듯한 거, 그리고 사람 착해서 내 딸을 굉장히 좀 우애해줄 수 있는 남성을 바라셨어요.
네. 어. 네.
저희가 소개를 했는데 역시 두 분이 되게 마음에 들어 하셨고, 남성의 이제 상황을 미리 다 말씀을 드렸거든요. 근데 어머니가 쿨하게 어, 아, 그러면 집은 우리가 해줄 수 있다. 나는 그리고 내 딸이 결혼해서 전세 뭐 살고 하는 거 나는 못 보겠다. 내가 그냥 집을 해주겠다 해서 집도 해주시고, 여성은 또 이렇게 조금 결혼자금, 혼수를 조금 이제 비용으로 모아둔 돈이 있었는데 혼수도 여성분이 하시고 이래서 남성분은 이제 거의 몸만 <laughs> 가신 상황이었고, 다, 근데 남성이 연봉이 그래도 괜찮았어요.
오. 음. <gasps> 우와.
여성의 연봉이 한 두 배 정도 됐으니까 여성은 또 아까 슬기 씨 말한 것처럼 앞으로의 비전을 본 거죠.
아. 음. 네.
지금 당장보다는 앞으로 이 사람은 충분히 어떤 경제적 활동을 잘할 수 있는 남성이다라는 그런 비전을 보고 또 이렇게 결혼을 시작하는 커플도 있습니다.
음. 와.